네, 제육덮밥을 가져와서 야옹이들 입맛을 잃은 그대들을 꼬시고 있습니다. 야옹이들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일지. 네, 고정을 해서 이렇게 해서 오늘 밥그릇을 찍기가 아주 힘드네. 네, 야옹이들이 드디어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이들도 결국 나약한 존재일 수밖에 없습니다. 입맛을 좀 낮기 때문에 밥이랑 섞어서 한번 줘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드셔요. 응? 드셔. 응? 이거 좀 드셔보셔. 응? 드셔보셔. 왜 이렇게 먹는 게 부실해? 응? 이거 어떻게 줘야지? 야옹이 아가들한테 잘 가지? 이리 와봐. 응. 응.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응. 코 자극됐어요? 이리 와봐. 자, 분주히 소리만 나는데 와. 먹어, 먹어. 왜 이렇게 안 먹을까? 응?
뭐 이렇게 왔다 갔다만 해? 먹어야지. 응? 옳지. 이런 거 처음 보나? 돼지고기 처음 봐요? 응? 몸에서 안 받나 본데. 응? 아우, 야야. 아우, 왜 내 허벅지를 잡아 끄니? 아우, 아. 아우. 너 카메라 볼 줄. 아우, 아, 아우, 왜 그래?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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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옷, 아우, 다 찢어지겠네. 아우, 그만, 그만, 그만. 아우, 야, 이거 좀 먹어. 아우, 괜히 쓸데없는 거나 하고 있어. 아우, 가뜩이나 알레르기 있구만. 왜 안 먹을까? 응? 아니, 왜 안 먹고 거기 있니? 응? 거기 왜 있어? 뭘 먹으려고? 응? 아니, 그건 뭐 하는 거야? 일로 와. 야, 뭘 해줄게. 아. 왜 안 먹니, 너희들은?
다이어트 중인가? 참 희한한 녀석들이네.